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크 타는 향기쟁이입니다. 어, 제가 오늘 어딜 가냐면요, 음, 리얼 안심 탕수육, 아니야, 리얼 안심 찹쌀 탕수육이라는 어, 탕수육 전문점에 가요. 어, 원래는 집에 가서 배달시켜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 저희 하남시가 이제 미사지구라는 이제 신도시는 아니고, 음, 아파트 단지가 새로 들어섰는데, 어, 거기에서 이제 저희 구시가지 쪽으로는 어, 배달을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겸사겸사 어, 집에 가는 길에 사가려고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저도 처음 가는 데라서 이렇게 어, 내비 켜고 어, 내비 보면서 가고 있고요. 어, 양만장 가는 이 팔당 진입하는 데 있잖아요. 어, 이곳을 반대로 가면서 어, 강동 쪽으로 가다 보면은 미사가 나옵니다. 어, 그리고 제가 mt-03, 아, 이거 트립, 트립. 네, 제가 이번에 mt-03 이거 우리 파랑이 이거 어, 엔진오일 갈았거든요. 네, 어, 원래 앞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음, 소리가 한 개도 녹음이 안 됐어요. 뭐 고프로 특성상 모든 마이크 세팅이랑 어, 음량 같은 거 영상 세팅 다 해놓고 전원을 켜고 그 다음 녹화 버튼을 눌러야지만 소리가 제대로 녹음이, 녹화가 되거든요. 오, 뒤에도 버스가. 중간에 한번 이, 어, 고프로 아답터 삼 점 오 파이, 삼 점 오 밀리미터, 삼 점 오 밀리미터 마이크 아답터가 중간에 빠졌는데 다시 끼니까 녹, 녹음이 안 됐더라고요. 아, 저는 이제 전원만 켜져 있고 녹음, 녹화는 안 누른 상태에서, 어, 녹화는, 녹화는 안 누른 상태에서 마이크 세팅만 다시 하고 녹화 버튼을 누르면은 녹화가 되는, 녹음이 제대로 되는 줄 알았는데 녹음이 안 돼 있어 갖고, 어, 파일을 쓸까 하다가 앞부분에 녹음된 부분만 쓸까 하다가, 어, 그 보시는 분들도 불편하고 뭔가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어, 그냥 영상을 통째로 지워버렸어요. <laughs> 좀 아깝긴 한데 뭐 영상이야 다시 찍으면 되죠.
어, 그 전에 엔진오일 같은 경우, 음, 어떤 엔진은 어떤 종류의 어떤, <coughs> 어떤 메이커의 어떤 성능의 엔진오일이 들어있는지도 모르는 엔진오일이 들어있었어요. 왜냐면은 저도 이 바이크를 중고로 가지고 온 거고, 뭐 그래서 알 수가 없었던 거죠. 어, 이 고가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차가 너무 많네. 자, 아무튼 <clears throat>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엔진을, 엔진오일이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아이고, 갑자기 쓰시지. 이번에 모튤, 모튤 칠일공공, 음, 십 더블유 육십이죠. 아, 그 제품을 넣었고요. 어, 연료 필터도 갈아줬어요. 연료 필터는 원래, 음, 보통 길들이기 할 때, 길들이기 할 때 천 킬로미터 길들이기 먼저 할, 하고 천 킬로미터 타고 엔진오일 한번 갈잖아요. 어, 천 킬로미터 타고 엔진오일 갈고 그 다음 오천에 가는데, 저는 아직 오천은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천 킬로미터 때 이제 보통 연료 필터를 한번 갈고요. 오천에는 갈아도 되고 안 갈아도 되는데 저는 갈았어요. 어, 저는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이야기를 계속하면은 천 킬로미터 대 연료 필터를 갈았는지도 몰라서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연료 필터랑 엔진오일이랑 전부 다 교환을 한 거고요. 음, 센터 가서 하려고 그랬는데 제 개인적으로 센터에 어, 돈 들어가는 게 조금 아까워 갖고 자가정비 차원에서 이제 어, 공구를 조금 저렴한 금액에, 금액을 투자를 해서 추가 공구를 구매를 했고요. 추가 공구라고 해봐야 오일 필터 그 렌치랑 렌치밖에 없어요. 네, 그거밖에 없습니다. 네, 원래는 오일 필터 컵이라는 걸 구매를 해야 필터에 손상이 가지 않고 장착을 할 수 있는데 오일 어, 렌치를 구입을 했고요. 오일 렌치 같은 경우는 어, 힘을 조금 돌리다 보면은 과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필터가 조금 찌그러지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찌그러진다고 해서 필터의 성능에 문제가 생기는 거는 아니고요. 어쨌든 그렇게 해갖고 필터까지 자가 교환을 했고요. 네, 어, 엔진오일을 교체를 하고 나서 음, 바이크의 필링이 저한테 직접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은 뭐냐면은 어, 이제 어, <clears throat> 그 약간 엔진 브레이크라고 하죠. 엔진 브레이크. 엔진 브레이크. 그러니까 스로틀을 그냥 놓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관성주행, 탄, 탄력주행, 탄성주행이라고 하나요? 탄성주행을 할 때, 탄성주행을 할 때, 이, 어, 멈추려고 하는 그 느낌이 조금 덜 해요. 덜 해요. 그 말인즉슨 엔진 내부에서, 어, 마찰이나 그런 부분이 있던 게 조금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는데, 어, 제가 느끼기에는 엔진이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고, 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건 뭐 오일을 교환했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죠. 당연히 엔진이 부드러워지는 게 맞아요. 부드러워져야 정상이고요. 왜냐면은 지금 오일 그 게이 오일 트립상에서도 한 삼천, 사천 정도 주행을 했는데 그 정도 주행을 했으면은 오일이 어느 정도 제가 봤을 땐 수명을 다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 같은 경우 엠에스엑스 탈 때는 음, 자주 엔진오일을 갈아줬던 것 같아요. 한 이천, 이천, 이천보다 조금 더 해갖고 엔진오일을 갈아줬던 것 같아요.
네, 엔진 엠에스엑스 같은 경우는 오일 필터가 없어요. 필터가 없어서 그냥 오일, 오일만 사갖고, 오일도 일 리터밖에 안 들어가서 일 리터 뭐 좋은 거 쓰면은 어, 만 오천 원 정도 하고, 그냥 오십 퍼센트 합성유 쓰면은 만 원도 안 해요. 그런 걸로 자주 갈아줬어요. 자주 갈아주고 그렇게 관리를 했고요. 어, 이거 mt-03 같은 경우는 지금 모튤 칠일공공 들어갔고, 네, 이제 오천 킬로미터마다, 오천 킬로미터? 제 성격상 오천 킬로미터는 아니고 한 삼천에서 사천 킬로미터마다 갈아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리뷰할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저기 리뷰가 목적이 아니라 저거잖아요. 저 저거 사러 왔거든요. 탕수육. 어, 지금 탕수육집에 다 왔고요. 탕수육집에서 자꾸 전화 오네요. 안방갈비, 바른치킨 리얼푸드. 여기네. 여기네. 전화 와요. 전화 와요. 응? 안녕하세요. 저 오토바이 타고 와갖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네. 아, 그리고 이번에 동호회에서 헬멧 락이라는 걸 여기 구매를 했거든요. 헬멧 락. 이렇게 해서 딱 열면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헬멧 고리 걸고 이렇게 잠그면은 이게 헬멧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겠죠? 헬멧 락. 바이크를 물론 여기 키로 열어서 여기도 트렁크가 있는데 여기에 헬멧 걸어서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면은 매달리는 거 아시죠? 근데 이게 너무 길게 매달리고 별로 뭐 이쁘게 매달리지를 않아갖고 여기다가 넣고 있었는데 <laughs> 근데 여기 이 공간이 오토바이는, 바이크는 트렁크래요. <laughs> 이렇게 좁은데 스쿠터는 엄청 넓잖아요. 자, 이제 음식 받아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제가 원래는 어, 엠에스엑스 탈 때 탑박스가 있었어요. 탑박스가 진짜 정말 편했거든요. <clears throat> 탑박스에 물론 이제 집에 들어갈 때는 거기다가 헬멧을 넣어놓고 가고, 뭐 헬멧 락 이런 것도 필요 없죠 그럼 뭐. 왜냐면은 그 탑박스에 넣어버리면 되니까. 어, 음식, 음식 같은 거 이렇게 그냥 주문해 갖고 사갈 때면은 이런 것도 탑박스에 넣으면은, 예, 탑박스에 넣으면 되니까 탑박스가 정말 좋았거든요. 근데 어, 제가 탑박스가 없으니까 경찰차, 우, 저희 아들이 하나 있는데 경찰차만 보면 삐뽀삐뽀 에용 에용 에용. 근데 경찰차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어, 한 번은 저길 갔어. 그 어디야? 어, 야, 이 경찰차 있으니까, 경찰차 옆에 있으니까 여기 우회전 하겠다고 차가 뒤에 한 대 섰는데 빵빵거리지도 않고 기다리고 있네요. 아무튼 저희 아들 꼬맹이가 하나 있는데, 꼬맹이가 경찰차 되게 좋아하는데 어제 이제 편의점 갔다가 경찰 아저씨를 만난 거예요. 편의점에서. 편의점에서 경찰 아저씨를 만났는데, 어, 원래는 경찰차만 보면 와 삐뽀삐뽀다 삐뽀삐뽀다 그러는데, 어, 편의점에 경찰 아저씨 보고 아저씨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내 뒤로 숨는 거야. 슬금슬금 숨더라고. 그래서 아이 꼬맹아, 여기 그 삐뽀삐뽀 삐뽀삐뽀 아저씨야, 삐뽀삐뽀 아저씨 안녕하세요 해. 그랬더니 안녕하세요는 하더라고. <laughs> 아저씨가 이제 귀여워갖고 이제 이쁘다고 만져주는 거야. 만져주고 만져주길 너무 무서워하길래, 아이 꼬맹아 여기 어 여기 삐뽀삐뽀 아저씨가 어 꼬맹이 이쁘대. 그랬더니 집에 와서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삐뽀삐뽀 아저씨 봤어. 삐뽀삐뽀 아저씨 봤어. 아저씨가 아저씨가 뭐래? 그랬더니 아저씨가 예쁘대. <laughs> 그 얘기만 하는 거야. 무서워갖고. 예. 아무튼 탑박스 얘기하다가 지금 얘기가 샜는데, 예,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제가 탑박스가 없다 보니까 가방을, 백팩을 메고 다닐 수밖에 없어요. 어, 자꾸 제가 낙하산 낙하산 하는데 백팩이 어, 조금 속력이 있으면은 백팩이 막 뒤에서 낙하산처럼 막 날 당겨.
그래서 이게, 어, 나는 이게 수그리 자세를 해야 되는데, 어, 뒤로 점점 막 이렇게 막 날아갈 것처럼 막 그렇게 되는 거지. 물론 날아가지는 않죠. 내가 그렇게 막 힘이 없지는 않거든. 음. 아우, 바람이 역으로 많이 부네요. 에, 그 지금 어, 탕수육 받아갖고 음, 가방에 넣고 이제 지금 가는 길이고요. 다시 돌아가는 길이고 집에 가서 맛있게 먹을 겁니다. 아, 근데 이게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탕수육을 이게 백팩에 메고선 이 백팩을 지금 등에 메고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열선이야, 열선. 뜨끈뜨끈해. 어, 엉따도 아니고 등따야, 등따. 등따. 어우. 아, 이제 집에 어느 정도 거의 다 왔고요. 여기는 비보 좌회전. 저 차 양보했다가 들어가야겠다. 이 차도 앞으로 가는 것 같으니까. <laughs> 저는 이제 저기 리얼 안심 탕수육, 리얼 안심 찹쌀 탕수육. 응. 어. 뭐야, 무슨 일이야? 저는 탕수육 맛있게 먹고, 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여기서 오늘은 인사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향기쟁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